켜졌어? 너의 지문으로 안 켜질 텐데.
우리 이건 다 도색하는 겁니다. 이렇게 다 찍는 겁니다.
잘 찍네.
이야, 이렇게 안핀, 안핀, 수핀 들어가야 될 부분에까지 도색하는.
그럼.
나중에 조립 안 되게. <laughs> 이야, 화려하네요.
아, 그럼 당연하지.
어, 화려하네요.
당연하지.
이야.
어우, 이러니까 좀 때가 나오네. 잔혹한 천사의 태제 어때? 이름, 닉네임.
좋은데?
그 아래까지는 굳이 해야 되는 거예요?
하면은 좋아.
<laughs>
<laughs> 어디,
밑에 안 하면은 그 색이 몸에 좋아.
뭐, 뭐 몸에, 몸, 몸에 좋아? 부스도 이렇게 중국 업체한테 사기 맞아가지고 산 물 나오는 부스.
사기 안 당했거든? 봐봐. 사포질만 잘해도 얼굴이 비친다니까. 서페를 뿌려도.
어, 촉촉하니까 비치지.
어쩌라고.
건조된 거 봐요. 다, 다 무광, 다 무광이잖아.
조용히 해. 조용히 하라고. 조용히 하라고. 그냥 열심히 찍기나 해. 씨.
얼굴 비치나 봐요, 이게.
조용해. 아, 아이, 어디 비쳐.
아, 근데 이런 거 올리면은 뜨는데.
사람들은 모른다고 이런 거 다 알려줘야지.
좋지.
안녕하세요. 도색 참 쉽죠? 아, 예. <laughs>
정, 정도색.
정도색입니다. 머리숱 찢지 마라.
정도색. 소찬이, 와, 오프닝 미쳤지? 어, 어드벤처.
미쳤지?
어드벤처 안 나오나?
어?
그 누구지? 그거, 기차. 검은색.
아, 저거, 저거, 저거.
어드벤처는 이거, 어드벤처.
어, 디지몬 어드벤처.
아니, 아니, 아니.
나는 이거 말한 건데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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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닐 거야.
어? 아, 이십오 주년이네.
그럼.